U+tvG는 가정의 혁신적인 테레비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서비스입니다. 구글과 연동함으로써 구글에서 가지고 있는 무한대의 콘텐츠를 텔레비전 속에서 즐길 수 있으며, 또한 스마트폰과 TV를 NFC 원터치로 간단하게 연결해서 TV에 있는 내용들을 폰에서 볼 수 있고, 폰에서 즐기는 동영상, 사진, 음악들을 테레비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기능이 들어갔으며, 인기 채널들을 한데 모아서 월 9,900원이라는 혁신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그 컨버지드홈 서비스는 구글과 협력해서 더 좋은 기능들로 발전 진화해 나갈 것입니다.